안녕하세요. 이은아의 건강을 부탁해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봄철 알레르기에 좋은 식품 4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위가 물러가고 봄이 오면 꽃가루 알러지라든지 황사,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알러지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이 샘솟듯이 솟아나는 계절이 이 봄철입니다. 그래서 이 봄철에는 콧물이 나온다든지 재채기라든지 여러 가지 알러지 반응들을 많이 겪게 되고 이제 고통스러워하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것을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식품 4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연어인데요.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이 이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을수록 꽃가루 알레르기 증상이 완화되는 것으로 보고되어지고 있습니다. 연어와 관련된 연구에 보면 그리스 크레타 섬이라는 이제 섬이 있는데, 여기에 자란 아이들은 알러지와 천식이 드물다고 이제 보고가 되어졌는데요. 이유는 생선을 자주 먹기 때문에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은 식품을 먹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오메가3는 심장이라든지 기억력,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그런 효과가 입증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봄에는 일단 연어를 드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바로 딸기입니다. 딸기에는 비타민C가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 중에 대표적인 게 히스타민이라는 그런 이제 신경 전달 물질이 나오면서 콧물도 나오고 눈도 가렵고 몸도 가렵고 재채기도 일어나고 이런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는 건데, 이 비타민C는 히스타민이 항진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드시면 혈중의 히스타민의 농도를 38%까지 이제 줄어든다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딸기를 드시면 이런 봄철 알레르기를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식품은요, 바로 호박씨입니다. 이 호박씨에는요, 마그네슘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마그네슘은 근육을 이제 이완하고 호흡을 이제 돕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 호박씨 4분의 1컵만 먹어도 마그네슘 1일 권장량의 한 절반 이상을 이제 섭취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보고되어지고 있는데요. 한 연구에서는요, 이 마그네슘이 결핍이 되면 히스타민의 농도가 혈중에 높아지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타민이 높아지면 알레르기 반응이 더 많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봄철 알레르기를 예방하려면 호박씨를 충분히 드시면 봄철 알레르기를 조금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식품은요, 바로 사과입니다. 이 사과는 혈액순환을 돕기도 하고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이제 퀘르세틴이라는 그런 물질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바이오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물질들은 면역세포에서 이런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히스타민이 방출되는 것을 완화시켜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먹는 식품을 한번 점검을 해보셔서 이런 알레르기를 예방할 수 있는 식품을 좀 더 많이 드시고 봄철을 조금 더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봄철 알레르기를 피할 수 있는 식품 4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널리 널리 알려주십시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